안녕하세요, 차종훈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이 선글라스 자외선 차단 기능 확인해보기입니다. 선글라스는 패션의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강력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. 모양도 예쁘면서 자외선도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이 선글라스가 자외선 차단이 얼마나 잘 되는지 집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해외 언론에서는 이미 많이 알려진 내용인데요. 실험 준비물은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선글라스, 지폐, 그리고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외선 랜턴. 여기 현금을 이 자외선 랜턴으로 비춰보면 보이지 않던 선이 더 자세하게 보입니다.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를 비춰볼게요. 아까 눈에 보이던 그 선이 보이지가 않죠? 이렇게 다시 선글라스를 빼면 보이지 않던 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거의 대부분의 선글라스는 불빛을 비춰보았을 때 선이 보이지 않았지만 유독 이 선글라스만 선이 아주 뚜렷하게 자세히 보였어요. 정말로 이 선글라스가 자외선 차단이 잘 안 되는지 신촌연세안과 최영주 선생님 병원에 직접 방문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앞에 있는 이 기기는 무엇인가요?
아, 이거요? 이게 이제 자외선 차단이 얼마나 잘 되나 검사하는 기계인데, 이렇게 해가지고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이제 내려놓으시고, 지금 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 있죠.
네, 안 들어와요, 하나도.
네. 그러면 여기서 나온 자외선이 이 선글라스를 전혀 통과를 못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돼야 백 퍼센트 자외선 차단이 되는 거예요. 사백 나노미터까지.
자외선 차단이 꼭 백 퍼센트 되어야 좋은 건가요?
그게 안전하죠. 네.
그 실험이 맞는 실험이었는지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, 선생님?
네. 그래 보세요.
네.
네. 불이 하나도 안 꺼졌잖아요.
하나도 안 돼요.
이거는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나 이런 거 처음 봐요. 지금 더블 체크를 한 거잖아요.
네네.
자기네 기계로 한 거랑 우리 병원 기계로 한 거랑 지금 일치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거의 일치했어요.
네, 뭐 그러면 신뢰성이 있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.
네. 네.
네.
<laughs> 이런 방법도 있다.
<laughs> 네.
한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기계를 만약에 구입해서 쓰실 분들이 있으면 집에 아이들이 있으면 아이들 손에는 안 닿는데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외선이 눈에 해롭잖아요. 근데 애들은 갖고 놀다가 막 파란 빛이 나오고 이렇게 에스에프 영화 같고 막 이러니까 서로의 눈에 비춰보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아이들 손에 닿지 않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
좋아요, 그리고 구독. 미안해요.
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.
아니야, 괜찮아. 이 정도면.
아니.
편집해서 쓸게. 됐어. 이 정도 됐어. 이 정도 됐어.